안녕하세요, 슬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하면서 오랫동안 사용해온 골전도 이어폰인 샥즈를 소개해드릴게요. 골전도 이어폰은 뼈의 진동을 통해 고막을 거치지 않고 달팽이관으로 직접 소리를 전달해줘서 귀를 막지 않고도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 다들 애프터샥이라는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이 샥즈는 애프터샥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2021년도에 샥즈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샥즈는 골전도 이어폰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국내뿐만 아니라 아마존에서 판매율 1위를 달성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브랜드입니다. 요즘 골전도 이어폰이 굉장히 다양해졌지만 그래도 샥즈만한 제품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오랫동안 애정하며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샥즈에는 골전도 이어폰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가장 먼저 오픈핏은 한쪽 귀만 착용이 가능해서 스포츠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일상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오픈런은 이름부터 러너를 위한 제품입니다. 무게는 26g으로 샥즈에서 가장 가벼운 이어폰이고 방수 방진 등급도 IP67이라서 런닝하면서 나는 땀 정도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제품이에요. 물론 비를 맞아도 되고요. 다음으로 오픈 스윔은 이름 그대로 수영을 위해 태어난 제품입니다. 수영할 때 수심 2m에서 2시간 동안 사용해도 문제가 없고 내장 메모리가 들어있어서 휴대폰 없이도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 이 내장 메모리 기능은 핸드폰 없이 뛰는 풀코스 마라토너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인 오픈런 프로와 오픈런 프로 미니가 있는데요. 오픈런 프로 제품은 IP55 등급의 방수 방진 이어폰이라 기본적인 방수와 방진을 보장하고 가벼운 물세척도 가능합니다. 연속 재생시간이 10시간이라서 긴 시간을 달리는 러너나 라이더, 그리고 산에서 자연에 피해를 주지 않고 안전하게 노래를 듣고 싶은 하이커를 위한 제품입니다. 소비자가는 23만 9천원으로 블랙과 베이지, 핑크, 블루 총 4가지로 출시되었고 오픈런 프로보다 작은 사이즈인 프로 미니는 블랙과 베이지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어요. 무게는 제가 가진 오픈런 프로 미니 기준 28g으로 굉장히 가벼운데요. 저는 어떤 운동을 하든 항상 이 샥즈를 착용하고 다니는데 장시간 착용하고 있어도 무겁거나 귀가 아프다는 불편함 없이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어요. 28g이라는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잡힐 수가 있는데 제가 가져온 이 코오롱 파워젤 무게가 하나에 40g이니 얼마나 가벼운지 아시겠죠? 진짜 가끔은 착용하고 있다는 걸 까먹을 정도로 진짜 가벼워요. 일반 사이즈인 오픈런 프로도 29g으로 1g밖에 차이가 안 나니 무게로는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이처럼 오픈런 프로와 오픈런 프로 미니는 기능은 동일한데 오픈런 프로 미니가 오픈런 프로보다 밴드가 더 작은 제품인데요. 제가 오픈런 프로 제품이 없어서 직접 비교는 못해보지만 제가 오랫동안 사용해온 이 에프터샥 트랙 에어 제품과 비교를 하자면 이렇게 확실히 사이즈가 더 작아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머리가 작은 성인분들이 착용하기 좋은데요. 제가 이 트랙 에어 제품을 썼을 때는 운동하다가 이게 머리가 걸린다거나 가끔 땀나고 더워서 머리를 이렇게 만지다가 이 밴드 부분에 손이 걸리는 일이 종종 있는데 이게 확실히 밴드가 작아지니 걸리는 일이 적더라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좀 더 머리에 붙는 느낌이라 안정감도 있고 보기에도 더 좋더라고요. 근데 프로 미니에는 핑크 색상이 없다는 게 저는 굉장히 아쉬워요. 미니에도 핑크 색상이 꼭 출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기능적인 부분을 살펴보자면 오픈런 프로에는 최신 9세대 골전도 기술인 터보 피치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뼈의 진동을 통해 고막을 거치지 않고 달팽이관의 소리를 직접 전달해 주는데 이 터보 피치 기술로 좀 더 깊어진 저음과 중고음대 음역을 더 단단하고 선명하게 전달해주는 기술이에요. 두 개의 bass enhancer를 통해 음악 속 모든 음과 비트, 코러스도 경험할 수 있는데요. 저는 운동할 때 신나거나 비트 있는 음악을 자주 듣는 편인데 확실히 다른 저가형 이어폰에 비해 울림 같은 게 더 깊고 웅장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시끄러운 공간이나 라이딩 하면서 통화할 때 목소리가 더 선명하게 잘 들려서 좋더라고요.
실내에서 통화하는 샥즈 오픈런 프로 미니입니다. 야외에서 통화하는 샥즈 오픈런 프로 미니입니다.
오픈런 프로는 충전 한 번에 최대 10시간 정도 통화나 음악 감상이 가능한데요. 제가 사용해보니 한 번 충전하면 짧게는 두세 번 라이딩이 가능해서 평일에 야라할 때는 굳이 그때그때 충전을 안 해도 괜찮았고 장거리 라이딩 할 때도 중간에 꺼질 걱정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5분 급속 충전으로 1시간 30분 정도 사용이 가능해서 운동하러 나갈 준비할 때 충전을 깜빡한 게 생각나면 준비하거나 쉬는 시간에 잠깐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기존에 쓰던 이 제품과는 달리 이게 꼭 샥즈 전용 충전 케이블을 써야 해서 쓰기 전에는 너무 번거롭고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디 1박 2일 투어를 갈 때 이 충전 케이블을 꼭 챙겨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을 순 있지만 이렇게 자석 형태로 충전이 가능해서 오히려 평소에 충전하기에도 더 편리했고 수분 감지가 가능해서 충전할 때도 배터리를 보호해주고 고속 충전이 되니 전용 충전 케이블로 바뀐 게 더 좋더라고요. 그 샥즈 오픈런 프로는 IP55의 방수 등급으로 방수 방진이 가능한데요. 제가 굉장한 날씨 요괴라 투어를 가면 꼭 비가 와서 빗속에서 운동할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도 JTBC 마라톤을 나갔었는데 대회 내내 비가 엄청 내려서 진짜 막 어프어프 하면서 뛰었었는데 그때도 이 오픈런 프로는 방수 기능이 있으니 괜히 고장날까 하는 그런 걱정이 없었고, 제가 운동하면서 굉장히 많이 젖어봤지만 아직까지 고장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좋은 점은 여름에 땀이 많이 나는 날에는 가벼운 물세척도 할 수 있으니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오픈런 프로는 격한 움직임에도 떨어지지 않아서 다이나믹한 운동까지 어떤 활동이든 쓰기 좋은데요. 그래서 저도 라이딩뿐만 아니라 러닝이나 등산할 때도 꼭 쓰는 제품이에요. 특히 러닝처럼 이 뛰는 동작을 할 때 흔들림이 없어서 진짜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골전도 이어폰은 귀를 막지 않는 방식이라 주위 소리를 인식해서 무엇보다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일상에서 많이 쓰는 이 귀를 막는 이어폰은 노래를 크게 틀면 외부 소리가 안 들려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야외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이 귀를 막는 이어폰을 끼고 러닝이나 자전거 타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사고 방지를 위해서라도 야외 운동 시에는 꼭 이어폰을 한쪽만 끼거나 이런 골전도 이어폰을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언제나 다치지 말고 안전하게 즐거운 운동 즐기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